썬나티비.
여러분 안녕하세요, 썬나입니다. 오늘은 요 다이소 요번에 나온 팁 있죠? 새로 나온 요 팁에 대해서 이제 조금 자세하게 한번 리뷰를 해보려고 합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와이드 타입이 있고 슬림 타입이 있어요. 그래서 요거 확인을 하고 구입을 하셔야 되는데요. 아마 제가 갔던 매장에는 샘플이 있어서 네일에 이렇게 대보고 확인을 하고 구입을 할 수가 있었는데요. 일단 구별이 확실히 보여야 되니까 슬림 타입은 요 브라운 컬러, 와이드는 요 그레이 컬러를 한번 비교를 해 볼게요. 자, 개수는 열여섯 개가 들어있다고 하고 보시면 개봉 후 반품 불가라고 써있네요. 당연하겠죠. 자, 이렇게 꺼내보면 저번에 보여드렸던 요 제품이랑 비슷합니다. 들어있는 게 요 위쪽에는 여분의 팁이 있고 여기에는 이렇게 호수별로 들어있고 뒤쪽에는 은판이 하나 들어있고 그리고 이렇게 파일이랑 우드 스틱 그리고 알코올 솜이 또 들어있네요. 유분기 제거를 위해서 들어있는 거겠죠. 그 전에 있던 요 네일은 알코올 솜이 없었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성에 미니 파일이랑 우드 스틱만 있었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보시면 알코올 패드가 두 개나 들어있네요. 그리고 설명서, 설명서가 굳이 필요할까 싶은데 혹시 모르는 사람들은 설명서 있는 게 좋겠죠. 일단 요거부터 확인을 해볼게요. 자, 알코올 패드가 이렇게 두 장이 들어있고요. 우드 화일 조그만 거, 요런 거 가지고 계셨다가 어디 여행 갈 때나 주머니 하나씩 넣고 다니면 굉장히 유용합니다, 여러분. 손톱이 갑자기 깨지거나 했을 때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우드 스틱, 우드 스틱 하나 들어있고 이렇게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이 방향, 방향 이거 은근 모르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방향이 이제 이렇게 튀어나온 부분이 큐티클 쪽으로 가게 이렇게 붙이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거 방법, 강제로 제거하지 말고 리무버를 두 방울 떨어뜨린 다음에 살살 가장자리부터 이렇게 밀어주시면 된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 주의사항 보시면 이거 진짜 중요합니다, 여러분. 유분기 요거를 제, 이제 제거를 안 하고 알코올로 이렇게 완전 건조하고 뻑뻑하게 한 다음에 붙이지 않으면 습기 때문에 이제 떨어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습기나 이물질이 들어가면 또 변색될 수 있고, 어, 일회용이며 권장 사용기간은 칠 일, 손톱이 손상될 수 있기 때문에 네일이 약한 분들은 베이스 코트를 바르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손톱 약한 분들은. 그리고 요런 거는 당연하겠죠. 그래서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서가 또 같이 들어있네요. 자, 구성은 똑같은데 이제 와이드 타입 네일도 한번 꺼내 볼게요. 브라운이 슬림 타입이고 요 그레이가 와이드 타입입니다. 보시면 육안으로 봤을 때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그쵸 여러분? 이렇게 봐서는 몰라요. 대봐야 알겠죠? 자, 가장 큰 사이즈의 팁 두 가지를 요 안에서 찾아서 꺼내 봤는데요. 지금 딱 보니까 이렇게 봤을 땐 잘 모르겠죠, 여러분? 이게 이렇게 안쪽에 넘버가 써 있거든요. 요게 슬림 타입이고 요게 와이드 타입이잖아요. 슬림 타입은 일 번이고 와이드 타입은 영 번이라고 써 있어요. 그러니까 호수가 요거는 영, 이, 사, 팔 뭐 이런 식으로 가면 요거는 뭐 일, 삼, 오 뭐 이렇게 가는 거겠죠. 한 호수씩 작은 사이즈가 이제 요 슬림 타입에 들어있는 거고 한 호수씩 큰 게 여기 들어있는 걸로 추정이 됩니다. 네, 그래서 한번 대볼게요. 와이드 타입을 댔을 때는 틈이 거의 없을 정도로 가득 차는 게 보이시죠? 자, 이게 보니까 영 번이라고 돼 있었고요. 그리고 요건 슬림 타입에 들어있던 것 중에 가장 큰 사이즈예요. 근데 요걸 대보면 요 끝에다 한번 이렇게 맞춰볼게요. 그러면 여기 요만큼 남는 거 보이시죠? 그러니까 센터에 맞추면 약간 적당하게 이렇게 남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꽉 차게 붙이려면 이제 요거 와이드를 붙이면 되고 슬림하게 붙이려면 브라운을 붙이면 되겠죠. 제, 저 같은 경우는. 근데 손톱이 작으신 분들은 이제 요 슬림 타입을 쓰시면 될 것 같고, 저처럼 좀 넓다, 나는 평소에 약간 넓다는 생각을 하신 분들은 와이드 타입을 쓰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이제 조금 큰 사이즈가 많이 들어있고 요거는 작은 사이즈가, 이게 한 호수 차이인 것 같아요, 지금 보니까. 그래서 요렇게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 아까 설명에 나왔던 것처럼 바둑판 무늬로 밀착력이 높아졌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 자세히 보시면 바둑판 무늬가 가운데 쪽에 깨알같이 들어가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이드 부분에 물이 들어가면 안 되기 때문에 가운데만 이렇게 바둑 무늬고 사이드는 이렇게 가득 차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요거 달린 부분이 이렇게 큐티클 쪽으로 가게 붙이시는데요. 붙이실 때 그냥 이렇게 뚝 붙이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끝에서부터 이렇게 큐티클 쪽 이렇게 맞춰서 두시고 그 다음에 쓱 이렇게 눌러서 붙이셔야 밀착이 잘 된다는 거. 이렇게 뚝 이거 아니고 끝에부터 슉 하고 이렇게 붙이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아까 알코올 패드 들어있던 걸로 꾹꾹 닦은, 닦은 다음에 빡빡 닦으시고, 이제 손톱 약하신 분들은 베이스 젤 바르시고 말리신 다음에 붙이시면 좋겠죠. 자, 그리고 저번에 요 시리즈 세 가지 컬러랑은 또 다르게 요번에는 일곱 가지나 나왔다는 거. 네, 이렇게 색 조합을 보시면 여러분 요거 두 가지 다른 색깔이에요. 이건 스킨이고 얘는 핑크 그리고 레드. 이게 화면엔 좀 빨갛게 나오는데 버건디이고요. 요거는 초콜릿색입니다. 좀 더 어두운 초콜릿색이고 요건 따뜻한 그레이, 네이비, 블랙 요렇게 있어요. 근데 요거 하나 한 개만 딱 네일에 붙이면은 밋밋하잖아요. 한 가지 색깔만 쫙 붙이면. 그러니까 두 가지를 사서 이렇게 조합을 해서 붙이시면 또 좋겠죠. 두 가지 컬러를 사서 블랙, 네이비, 블랙 뭐 이렇게 번갈아 가면서 붙인다든지 그런 식으로 하시면 굉장히 좋은데요. 지금 가장 제가 봤을 때 좋은 색 조합, 일단 요 그레이 컬러는 가지고 가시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보시면 블랙이랑 그레이 잘 어울리죠? 네이비랑도 잘 어울리고요. 요것도 색깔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핑크랑도 잘 어울리고요. 레드랑은 솔직히 조금 애매하긴 한데 레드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핑크 계열이랑 섞는 게 좀 더 예쁘겠죠. 근데 요게 활용도도 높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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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서 쓰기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레이는 일단 하나 들고 그 다음에 색깔을 고르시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요즘 또 붙이기 좋게 핑크랑 이렇게 조합 굉장히 좋습니다. 이렇게 붙이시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무광 top coat를 발라서 무광으로 연출하는 것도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무광 top coat도 같이 구입을 하셔서 무광 네일 연출하시면 그냥 붙이기만 해도 뭐 액세서리 하나도 없이 팁에다가 무광만 발라서 붙여도 굉장히 예쁘기 때문에 그렇게 활용을 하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다이소 이렇게 일곱 가지 팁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열여섯 개나 들어있는데 다 활용 가능한 사이즈니까 요거 구입하셔서 이제 예쁜 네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예쁜 네일 하시고요. 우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